자, 분석 작업 문제 풀어볼게요. 네. 자, 시나리오 관리자. 자, 시나리오는 예측하는 값의 결과를 보고서 형식으로 보여주는 게 시나리오라고 했습니다. 자, 시나리오 관리자를 이용하기 전에 문제에서 자, 우리 여기 이 셀의 이름 정의해라, 셀의 이름 정의해라를 항상 우선 먼저 진행할 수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시나리오를 만들 수 있으셔야 되고, 마지막에 시트 보고서를 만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항상 이름 정의를 먼저 한다. 이거 잊지 마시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알려준 C 열, 네, 여기 이름 상자, 이름은 집행액 합계. 그 다음 두 번째 D10이라는 셀에는 집행률계. 네, 이름 상자에는 공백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 시나리오는 문제를 다시 읽어볼게요. 우리가 이제 이름 정의하는 거 먼저 하느라고 시나리오 관리자 기능을 이용해서 표 1의 집행률 계가 변할 수 있대요. 80으로 50으로. 자, 집행률 계가 62.44인데 여기를 80으로 바뀐다면 혹은 50으로 바뀐다면 여기 있는 집행액의 합계, 여기 있는 숫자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를 보고서 형식으로 보여달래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집행률의 변화를 우리가 입력해야 되니까 찍고, 여기 있는 데이터 탭에 데이터 도구 그룹에 잘못했네요. 예측 그룹에 가상분석, 시나리오 관리자, 그리고 두 가지를 추가할 거예요. 첫 번째 추가. 자, 시나리오 이름 문제에서 지시했네요. 비율 인상. 그리고 변경 셀은 D10 여기 첫 번째 알려준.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여기 우리가 아까 이름 정의를 했기 때문에 집행률계라는 이름이 나오고 여기다 숫자를 80으로 확인하셔도 되고, 두 번째 시나리오를 만들기 위해서 추가 버튼 누르셔도 돼요. 자, 확인 누르면 여기서 추가하셔야 됩니다. 이름은 비율 인하 D에 10 여기가 변경되는 거 맞는지 확인하고 잘못했으면 다시 찍으시면 되고요. 확인. 그리고 이번에는 50 확인. 네, 두 개가 생겼네요. 자, 여기는 표시 버튼 누르시면 안 돼요. 표시는 비율 인상에 대한 결과를 바로 보여줘라. 비율 인하에 대한 결과를 여기에 바로 보여줘라 입니다. 시험 문제는 표시가 아니고 보고서로 보여줘. 그럼 여기 요약 버튼 누르셔서 보고서가 작성이 되는데 피벗 테이블 아니고요. 요약 보고서. 결과는 집행액이 변화됐으면 좋겠다고 했으니까 여기를 찍고 확인. 그러면 집행률 계, 변경 셀, 결과 셀, 집행액 합계 여기가 이름 정의한 문자가 나와야지 되고, 만약에 셀의 이름이 나온다면 얘는 다시 푸셔야 돼요. 그럼 다시 푸는 방법은, 자, 시나리오 요약 시트 제거해 버리시고 분석 작업에 다시 가셔서 지금이라도 이름 정의합니다. 지금이라도. 그리고 다시 시나리오 관리자에 가시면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고요. 요약 버튼만 다시 누르시면 돼요. 네, 이렇게 푸시는 게 분석 작업이고, 위치, 시나리오 요약 시트 요거 기본적으로 선택한 시트 왼쪽에 만들어지는데 혹시 위치를 오른쪽에 위치시키라고 한다면 얘를 오른쪽으로 위치를 이동시키시면 돼요. 얘는 왼쪽이니까 그대로 두셔야 됩니다.